네, 목소리만 들으면 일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 어, 계좌는 차갑지만 목소리는 따뜻한 남자, 삼십육 점 오 도 단타개미 박씨입니다. 자, 아, 일단은 어, 어저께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제 다시, 어, 세 주 정도로 해가지고, 음, 다시 해보겠다. 타점 이런 것부터 다시 좀 연습을, 어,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오늘 세 주, 두 주, 한 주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일단 어저께 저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일신바이오, 어제 그 친구 이제 매매하면서 마지막에는 이제 거의 한 이만 원으로 다 손절이 나가가지고 어제 거의 한 오만 원 정도, 네, 손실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일신바이오 지금 어저께 마지막에 장 막판에, 아니 그 시간외 거래에서 한 사 퍼센트인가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야, 일단 이렇게 좀 띄우는구나. 일단은 지켜봤습니다만 아직까지 일봉 차트를 보시면, 밑에 일봉 차트 보이시죠? 일봉 차트 보시면 아직까지, 어, 물려있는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자, 그래서 일단은 쉽게, 어, 올라가지 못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일단은 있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어디서 일단 들어갔는지 먼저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디서 들어갔니? 어, 거의 이제 첫 번째 봉에서는 좀 안 들어가고, 제가 이제, 어, 요 말씀을 드리게 이제 좀 지지를 확인하고 눌림목에서 좀 들어가자, 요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일단은 밑꼬리를 달고 끌어올렸고, 시초가 부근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면 들어가야 되겠다. 네, 그 생각을 갖고 일단은 네, 딱 있는데 이게 좀 싸주죠. 그래서 바로 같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팔천십 원에 일단은 체결이 됐고요. 일단 시장가로 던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음, 여기서 또 시장가 던지면 마이너스죠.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팔천사십 원, 어, 삼십 원, 어, 삼십 원, 어, 일단 삼십 원에 <laughs> 쫄보, 어, 쫄보라서 일단은, 어, 수익을, 어, 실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어, 일단은 여기서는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밑, 거의 쭉 내려갔다가, 어, 밑꼬리를 달고 내려갔다가, 어, 시초가 요걸 이제 지켜주는 흐름에서 일단은, 어, 들어가는 타점을 잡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오 원, 아, 오 원. 네. 자, 요것도 여러분들 무시하면 안 됩니다. 요거 오억을, 아, 오 원을, 아, 일억 번 먹으면 오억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아, 그리고 자, 대아티아이. 대아티아이는 계속 보고 있었어요. 제가 요거는 강한 슈팅이 나오고 나서 쭉 매도 물량 이제 수익 실현하려고 던지고 있는데, 여기서 왜 들어갔냐? 쭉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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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지금 보시면 호가창이 너무너무 얇아요. 이거는 방금 던지신 이만 주씩 갖고 있는 형님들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호가를 거의 잡아먹으면서 던져야 되기 때문에 이때 큰 물량이 나올 확률이 적다. 물론 뭐 세력 형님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개미, 개미 형님들도, 어, 슈퍼개미 형님들도 이 호가창에서는 쉽게 못 던진다. 그런 마인 딱 호가창을 보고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갔고요. 일단은 육천오백 원에 일단은 들어갔는데 와리가리, 전문 용어죠. 와리가리를 치면서 일단은 뭐 아직 흐름은, 근데 아직까지도 좀 마음이 편했던 게 이 호가창에서는 쉽게 아무도 못 던질 거다. 어, 던지게 되면은 이제 완전 이제 매도 폭탄이기 때문에 이때도 일단은 요 시장가로 가 있는 게, 어, 시장가로 누가 큰 물량을 던져버리면 바로 따라 던져야 돼요. 왜냐면 이제 폭탄 매도 쭉 나오면서 그냥 흐름이 쭉 밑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큰 물량을 던지나 마나. 또 한 칠천 주 던졌죠. 또 사천 주 던지고 분위기가 점점 안 좋아지지만 일단은, 어, 쉽게 흐름이 바뀌진 않을 것 같다. 어, 네, 그래서 이렇게 체결이 됐습니다. 어, 세 주, 세 주. 자, 세 주, 세 주를 일단은 수익이 계속 쌓이면 이제 여섯 주로 바꿔보고, 그 다음에 또 괜찮아지면 열두 주로 바꿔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쭉 올릴 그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부터는 거의 한 이십, 삼십 분 동안, 어, 관찰만 했습니다. 네, 아예 내려가는 흐름은 웬만하면 잡지 않으려고, 어, 생각을 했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매매는 끝이 났고요. 일단은 뭐 타점만 간단히 좀 보여드리면, 어, 그렇죠. 여기죠. 일신바이오 딱 요 틈에서, 네, 요 틈에서 일단은, 어, 한 틱, 한 틱 먹기 나왔다는 거. 와, 이건 뭐야. 네. 자, 그리고 대아티아이, 대아티아이에서도 여기 큰 슈팅 나오고 이제 한 눌림이 나왔고 이제 호가창이 굉장히 얇아졌을 때, 어, 들어갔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매매 끝이 났고요. 무려 이십일 원. 어, <laughs> 이십일 원. 이십일 원. 이십일 원. 네, 이십일 원. 자, 아이고, 야, 이십일 원씩 벌면 이거를 한 십 년 안에 갚을 수 있겠다. 예. 자, 아무튼 이렇게 매매가 끝이 났습니다. 어, 오늘 말했다시피 이제 확 줄이고 천천히 타점부터 정확히 연습하는, 어, 그런 연습을 당분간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이 좀 지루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아무튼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양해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어, 끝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어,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